그렇죠.
자, 제우스 앞세워서 때리면 그 다음 바로 와.
일단은 이 세트 때 아까 상호 뺐거든요.
아니 제우스 대시 한 번에 점멸 몇 개 빠지는 거야 참나야. 왜 왜 왜 왜. 자, 쭉 들어가 쭉 들어가 쭉 들어가. 제우스가 계속 달려 계속 달려. 트리플 킬. 자, <clears throat> 웨이브 또 블루.
구도가 달라지겠죠.
네.
자, 아까랑 밴 픽이 똑같거든요.
일단 밴카드
저거 다 풀면은 다 피곤하죠.
아, 이거 아트록스 가져와서 우리가 그냥 카운트 쳐가, 우리가 그냥 또 top 박살내면 대박인데 이거.
그래서 레나타를 뺏어오면서 끝까지 네.
자, 레나타 칼리 레나타는 맞고.
어떤 픽일까요?
자, 그럼 우리 바로스 가져가면 되지 않나?
당장 급한 게 아니라면 다른 픽도 수 있는데.
어차피 사, 오 페이지 가면 드레이븐?
그렇죠.
나올 수도 있다는 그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오. 저는 라인전을 정말 세게 가겠다는 의지를 보였고요.
오,
그렇죠.
그러니까 칼리 상대로 뽀삐 정글에서 좋아서 빠르게 꺼내드나 했는데 일단 정글
드레이븐도 좋아. T1 드레이븐 좋은 기억이 많거든요. 좋아! 좋았어! 좋아 좋아. 지금 밴 픽에 뭔가 되게 많은, 아 이거 어떡하지?
약간 뽀삐에 대한 생각을 좀 궁금했어요.
약간 이런 게 보인, 느껴지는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들어오거든요?
칼리스타 상대로 뽀삐가 고른 게 좋은데다가 일단 마오카이로 한타 구도 가져가고
마오카이요. <laughs> 아 진짜 딸깍 계속 가져가네. 딸깍.
그러면 세 번째.
내려도, 아니 아트 고르고 내려도 되지 않냐?
마오카이 상대로 다양한 픽을 할 수 있는 오너가 내려갈 수 있는 여지가 생겼고요. 여차하면 뭐 아트록스 고르고 그브 같은 거 밴하는 것도 가능은 한데
어, 아트 뽑고 내려가도 되고 렐 골라도 되고.
아니면 뭐 제우스 선수의 픽을 오pick으로 늦추고 페이커 선수가 먼저 나오는 방법이 있고요.
사일 미드 뽑고 미드 다 닫겠다.
네.
제이스 닫으면 되죠 여기서.
사일러스. 그리고 미드 쪽에서 애초에 이것저것 밴되다 보면요. 고를 수 있는 픽들의 어떻게 보면 오히려 자유도가 좀 더 늘어난다고 할까요? 전판에 많이 강조 못 드렸는데 그런 점에서 페이커가 고른 아리도 꽤나 적절한 역할을 했다고 봐야 돼요. 일반적으로는 자주 쓰이진 않지만 어차피 지금 고를 게 별로 없거든요.
그치. 아니, 스킬 샷이 뭐 조금 뭐 안 들어간 게 있었다 뿐이지.
하다 보면.
맞습니다. 그런데 기가 막힌 아, 플레이를 만들어냈고요. 자, 제우, 제이스.
다시 한번 아트 빌드업을 하고 싶다면 진짜 요네 의식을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정글 쪽에서 계속 강조해드린 뭐 뽀삐나 아니면 마오카이 상대로 리신이 좀 까다로웠긴 했으니까 리신까지도 닫을 수 있는 웨이브예요.
뽀삐.
뽀삐가 달렸고요.
뽀삐 렐 닫을 것 같고. 크산테.
오, 해라.
어, 방, 방패 들지 마라.
약간 이런 느낌도 좀 주는 것 같았는데.
방패 들지 마. 야, 방패 들지 마.
그래서 저는 어, 녹턴까지 저 여차하면 그브를 역으로 제우스가 쓸 수 있겠다는 생각도 드네요.
자, 일단 녹턴. 어.
가능성이
네.
야, 그것도 맛있겠는데?
있으면 당연히 나도 쓴다.
까지 밴된 상황에서 미드 쪽에서 재미도 좀 빼면 top에서
아이, 뭐, 뭐, 할 수 있는 거 해봐야지, 뭐. 아트.
네, 그러니까 아트를 주고 미드에서 네, 이런 식으로.
아리? 어, 어. Come on, come on.
이게 참 사일러스한테 좋은 궁 주기 싫거든요. 그래서 좀 고민했던 것 같아요. 그래도 남은 카드 중에 라인전 강점을 보일 수 있는 아리.
그 왜?
그리고
그 왜?
이미 월즈에서도 한번 나왔던 장면이죠. 그러니까 선수에 따라서 아트 티어가 올라가다 보니까 이 아트록스를 뭘 준비할지.
어, 맛있겠다, 이거.
하나, 둘, 셋, T1 화이팅!
백승계 되겠습니까?
어, 오너 불러가지고 원래 아트, 원래 사이라는 정글 불러서 푸는 거긴 하거든요.
근데 결국 레나타를 다시 밀어서는 네. 그리고 빠르게 이제 회복하고 다시 수습하는 거 이런 거거든요.
어, 그냥 툭 빠지는 걸로.
그렇죠. 저도 죽진 않습니다. Legend never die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겠죠.
어, 그냥
어!
갑니다.
오, 점멸기환.
는 뭐
마오카이 윗동선이다. 근데, 어, 근데 피를 좀 많이 갈아놔가지고 갱킹을 가도,
일단 마오카이가 좀 크게 돌면서 근데 이 웨이브가 좀 크긴 해서 제우스 선수가
네.
어.
쉽게 당할 것 같지는 않은데
그렇죠. 한 번만 딱 이렇게 밀고
그렇죠.
자,
네.
빠지면은 나옵니다.
갱킹을 가도 이거 쉽지 않을 것 같거든요, 호응이.
한 번 더 유체화 쓰고
더샤이.
미리
그냥
제가
잘 켰어요.
자.
그래서 빨리 속박 한번 걸리고요.
그렇지!
드리블도 맞습니다.
나이스하게 잘 빠졌죠?
풀어내.
당하면 그게 기분 나쁜 건데 지금 보시다시피 top은 이미 라인
아, 보였어, 보였어.
네.
또다시 되게 잘한 겁니다.
그렇죠. 심지어 갱킹까지 한번 어, 벗어났습니다.
마오카이 위치도 한번 보여줬기 때문에 오늘도 결국에 과감하게 사우드 정글도 올 수 있었고요.
자, 오너가 그냥 여기서 두꺼비를.
사일러스 누르면
우리는 템 사왔기 때문에 싸우면 무조건 이겨. 그리고 더샤이도 개피라 가지고 합류도 못 해줘.
상대편은 모를 수도 있고 이렇게
좋아요, 좋아요.
그게 핵심이에요. 상대방은 모르기 때문에
잠깐만요. 위쪽
녹턴 육 렙 찍었고.
아니
자, 아, 이거
다이브까지 할 생각이죠?
아트 체력이 더 떨어지면 네, 그래도
들어가서
들어가서, 아, 잠깐만, 못 잡았어. 아, 죽진 않았는데, 아, 씨.
어, 정말 위험했어요.
아, 더샤이 진짜 개잘 받아쳤다, 이거는.
그러니까 사실 저 체력이 조금 한방 콤보가 나올 견적이면 들이박
어? 이거, 이거 이러면 잡지요! <laughs> 이러면 잡지요! 아니, 더샤이씨. 어려운 거 잘하고 갑자기 쉬운 거 못하셨네.
결국 이렇게 잡으면 된 거죠?
아, 나이스, 우재야.
문제점인 게요. 킬도 킬인데 라인 손해도 엄청나서요.
그니까, 저 웨이브를, 그냥 웨이브 먹지.
폭발적으로 크게 올라갑니다.
아 그럼요. 지금
야.
실제로 녹턴의 일 렙 처음에 배우고 나서 그 첫 궁이 정말 중요한데
자, 여기도.
네.
결과적으로 성공적으로 써졌고 그 과정에서 라인 swap도 뭐 일어나고 하는데 bottom은 풀리거든요.
어? 자, 점멸.
네.
오오오 예.
끌어당겼고.
일로 와.
와, 킬, 킬. 드레이븐한테 킬. 나이스!
찰랑찰랑 막 떨어지죠.
자,
네.
여기서 제우스만 붙어주면
야.
아 결국에 어떻게 보면 웨이브 게이밍 bottom을 되게 잘하고 있었는데 다른 쪽에서 템포 올라오고 막 그러면서 바꾸는 과정에서 좀 이상해지고 있거든요.
그냥 쭉 빠, 빠져야 되나, 이거?
예.
그래서 제우스마저 노리는 플레이를 하긴 했는데 드리블 되나요?
어, 네. 세 명. 어떻게든 버텨.
이거 살 수 있나요? 어, 살았나? 미, 미니언 정리하고. 아, 미니언 정리가 안 된다. 미니언 정리 안 된다.
네,
최대한 지우면
미니언 정리가 안 된다.
그리고 대세를 가서
네, 그래도 오래 버티면서 역, 역으로 한번
어? 어?
그러니까 결국에 타워 압박을 안 받는 선에서 드리블이 되는
어?
예.
거니까요.
여기서
와우! 처형까지! 마무리도 완벽한 우리 우재야!
오늘 그냥 미쳤는데요.
와, 그냥 top 차이 내버린다, 오늘 그냥 하루 종일! 와, 오늘 그냥,
아니 도대체 얼마를 벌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와.
최소 삼천.
네.
을 해야 되고
네, 딜교.
그렇다면 어떤 판단을 할지 사일러스는
자, 궁 뺏고 집 갔다가 텔 찍을 것 같거든요, 페이커는? 아, 아닌가?
집에 갔다가 준비 좀 채우고.
아, 용을 그냥 줘야 되나?
딱 타이밍에 이제 녹턴과 같이 발사하면서 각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돌진에 들어가려면 결국 녹턴이 먼저 들어야 되거든요.
텔 찍었죠, 텔 찍었죠?
그렇죠. 일단 불을 끄고 나서부터가 그래도 중요하죠.
자, 이거 레나타랑 같이 한 번에 광란 들어가면서 불 끄고, 불 안, 안 꺼?
그리고 레나타
아,
저기를 녹턴이 그냥 들어가기에는 그냥 그게 비주란 얘기거든요.
그치. 저건 좀 빡세긴 하지.
<laughs> 그래서
네.
광란 뭐 닫고 뭐 이렇게 할 때 딱 들어가서.
각이 안 나왔습니다. 뭐 줄 건 줘야죠.
까비.
상황이 아니면.
그러니까 확실히 그건 있네요. top에서 성과를
자, 전령 모였는데 우리는 그냥 그웬 여기 무난히 여기 있는 거 보니까 텔은 있긴 한데 그냥
특히 bottom에서 좀 더 잘 풀렸었으면 녹턴이
예.
전령 주자.
선택지가 더 다양해지는 거예요.
우리 어차피 고value야.
mid 아래쪽이야 웬만하면 못 잡는다 치더라도. 근데 이게 아래쪽에서 성과를
어차피 고value인데, 자, 오너랑 텔 타고 왔고요. 오고.
시도한 것 같아요.
자, 아, 전령은 줘. 근데 광란 들어가. 광란 라이트 맞았고, 그 다음 위아래에서 마오카이 궁까지 들어가고, 더샤이 더샤이 녹이고, 더샤이 녹이고 시작하고, 그 다음 웨이웨이 웨이웨이. 어, 오케이 오케이.
그래도 좀 성과를 살짝 내긴 했는데
아이, 한 명, 한 명 좀 아쉽네. 전령은 또 쟤네가 먹은 거라 가지고. 자, 저쪽 뒤에 또 사일오거든요.
갑자기 죽거나 이러면은 변수가
상대 뒤에 사일이 싸먹으러 오고 왔는데 아리고 뺐고, 그 다음 아리 돌리는데 나이스! 그 다음 자, 웨이웨이, 자, 웨이웨이 가나요? 웨이웨이 잡았고, 그 다음 크리스피, 페이커와 크리스피 쫓는데 크리스피, 크리스피 더블유 잡았고, 그 다음 더, 더샤이가 마지막 남은 샤오 잡나요?
네, 샤워 남았습니다. 페이커가 안 되죠. 아주 좋았어요.
아, 결국은 한, 결국은 싸움이야. 결국은 싸움.
턴이 갈 떴어요.
용, 특히 용 앞에서의 교전이 도가 텄어. 뭔가
그러니까 저 그웬을 끊으려면
순간적으로 상대가 약간 갈팡질팡하게 되면서, 자, 상대 궁 썼어요.
아리가 가도 저는 못 잡을 것 같아요.
네, 싸움 메이버는
자, 마오카이 궁에 크게 뭐 없이 그냥 빠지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조금 매섭긴 한데요. 뒤로 빠지기만 해요. 뒤로 빠지기만
빠지고 나면 말씀하신 대로 아래쪽은 제우스가 편합니다.
이러면 이러면 됐다. 어, 자, 이것만 피하고. 와, 무빙 좋았다. 자, 오, 크리스피! 바삭바삭해요. 바삭바삭해. 나무까지, 여기서 풀까지. 아, 풀은 맛없어. 풀은 맛없어. 바삭바삭한 튀김 하나 먹고 들어갑시다. 오케이. 아, 그래. 좋아. 와, 뭐야, 저 폰, 오로피퍼 뭐야, 저 두 명. T1, T1, T1.
근데 안 터져요.
예.
와, 딱 빠져야 할 때, 빠져, 원래 물러날 때를 아는 사람이 진짜 아름답다고 하거든요? 물러날 때 딱 알고 빠지면서 잘 빠져, 심지어. 자, 샤오 저거 궁 한 번에 외워 할 거다, 할 거다. 한 번 둘 다 같이 무빙. 그 다음, 갑자기 세나를 던지면서 구명샷 피하고 바로 받아먹기. 야, 저 한 대가 한 대가 얼마나 센 거야, 지금. 발사! 와. 그 다음 바로 빠져. 너무 잘한다, 너네.
조금씩 커버 플레이 되고
아, 저 풀 먹을까? 풀 먹을까? 아, 막 가지는 좀.
그냥 생존합니다.
가지는 싫어.
잡을 사람 잡죠.
가지 안 먹고. 오케이. 가지는 인정이야, 근데.
까지 벌어졌습니다.
아무리 가지 팀이라도 안 먹, 먹고, 먹기 싫은 날은 가지는 가지거든. 자, 어, 어!
그리고 진짜
그웬이? 와, 이거 그 무조건 잡았다, 이거는. 야, 이씨. 위험하지도 않아. 그웬 뭐야? 이거 봤던 고속도로지.
네. 미용실 잘해요. 그리고 뭐 원하는 스타일도 손님 스타일대로 자를 수가 없어요.
와.
지금 상황에서.
바빠서
제우스가 원하는 대로 자릅니다.
아니, 결승 top
네.
역도 선택이
뭐야 이거?
네,
그러니까
작년 킹겐 보고 약간 인상 깊었나?
지금 생각나는데
예.
역대급 top carry 중에 하나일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아니 top 정글이 호흡이 일, 이 세트가 픽이 달라졌어도 운영이 똑같다는 얘기예요, 지금 상황이.
아, 오너가 이번 Worlds 내내 진짜 너무 잘해준다.
네. 요네 리신 뭐 뭐 최고 중에 최고다 그 말씀하셨는데 지금 또 그렇습니다.
해야 될 거 진짜 딱딱.
근데 다른 선수로만 부족하냐고요? 그렇지도 않죠.
먼저 치는 데 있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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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거 예?
그러니까 나오면 싸우자. 돈 차이 많이 나니까.
마지막 선수
치는 거는
어?
아닙니다.
응?
잠깐, 웨이웨이가 저거 궁 썼다. 어, 이번에 궁, 궁 뺏고 빠지고 일단 뭐, 무조건 먹었고 적대적 인수.
이렇게
우와, 제우스! 들어가, 들어가! 그냥 쭉 들어가! 들어와 아니고 그냥 들어가! <laughs> 와, 힘 차이 미쳤어. 자, 그럼 위에, 위에. 자, 페이커 죽으면 안 되고요.
kiting? 웨이보의 kiting?
어, 근데 구마유시 딜도 장난 아니야 지금.
어때요?
아, 그냥 제우스가 들어가면 혼비백산.
그래서
그냥 쭉 빠져야 돼.
하지만 바로는 먹었다.
오케이, 바로 먹고 나이스야 이거.
킬이 안 나온 것이 아쉬울 뿐. 그래도 곱게 가지도 않을 겁니다. 지금.
아이고, 한 대 한 대 맞으면 치명상이야.
예.
그렇죠.
자, 제우스 앞세워서 때리면 그 다음 바로 와. 아니, 제우스 대시 한 번에 점멸 몇 개 빠지는 거야 참나야. 왜 왜 왜 왜. 자, 쭉 들어가, 쭉 들어가, 쭉 들어가. 제우스가 계속 달려, 계속 달려. Triple kill, triple kill, 포탑까지. 와, 뭐야 이거?
이걸 누가 막습니까? 그냥 끝! 네, 끝!
아니 결국에 정신 하나 차려야겠.
티원 티원 티원.
네. 그리고 표정에 메이커까지!
와,
와.
미쳤다.
어떤 선수를 상수라는 표현을 써요.
징동이 잘했네.
맞죠?
징동이 잘했어.
근데 그 상수가 top에서 나오고 있거든요.
징동이 잘, 확실히 잘한 팀이었어.
근데 top이 저희가 계속 강조하지만 상대 에이스예요. 그리고 슈퍼스타 선수예요.
박샤이!
근데 그 top에서 상수 역할 그냥 아예 찍어버리고 심지어 미니언을 녹턴도 다 빼줍니다.
그니까.
네.
이거 어떻게 하나요?
<laughs> 아니, 이 선수 뭐죠?
그러니까요. 네. 저희는 모르겠는데 상대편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와.
사실 이 부분은 있어서요.